이, 이 게임은 플래시 게임으로 아마 많이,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. 배관공 게임인데요. 일단은 정말 쉽죠. 자, 이것도 쉬워요. 그냥 돌리면 됩니다. 다음. 뭐 아직까지는 참 쉬워요. 참 쉽죠? 그냥 이 정도면 그냥 초짜들도 할 수 있겠다. 한 번도 안 해보신 분, 이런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까진 그랬습니다. 뭐 이 정도는 뭐 어렵죠. 어렵지 않아요. 할만하잖아요. 그쵸? 이제부터가 조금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나오잖아요. 그쵸? 응? 뭐야? 물도 줄어드나요? 아니, 시간 제한이 있네? 어, 이건 좀 어렵다. 다음. 자. <laughs> 금방 하죠. 참 금방 해요.
응.
음, 뭐 이건 뭐 쉽잖아. 진짜 쉬운 퍼즐 게임입니다. 퍼즐 게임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하기 진짜 좋은. 거기까지 나오네. 어, 이거 뭔가 위치가 좀 이상하긴 한데. 이제부터는 좀 문제가 생겼네요. 요거부터가 좀 어렵습니다. 위치를 바꿔야 되나? 아, 이거 뭔가 좀 이상해요. 앙? 뭐야, 절, 절단기에 가네? 아, 이렇게 가끔씩 돈 주고 하는 것도 해볼만 하네요. 씨, 뭐야, 이건? 오이, 오이. 한번 해볼까요? 야, 이거 정도가 너무하잖아, 진짜. 여기서부터가 어렵네요. 십일 탄서부터. 뭔가 이상한 것들이 꼬아서 나와요, 문제를. 이렇게 나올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, 이렇게 나와요. 어? 어, 이걸, 이거 보소. 자. 어, 이, 잠깐만, 이거를 어디서 해야 하나. 재밌긴 재밌는 것 같아. 오이, 오이.
자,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 어, 끝났네요. 어, 아니네. 어, 끝난 줄 알았는데. 헐? 이게 뭐지? 아, 잠깐만. 아니, 이거 이 양반 너무하시네, 진짜. 처음부터 방향이 몇 개라고 좀 말은 해줘도 한 개로밖에 안 보이잖아, 이거. 저예산인 건 알겠는데 정도가 좀 지나치네요. 응? 음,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? 되나? 안 되네. 아, 이것도 안 되고. 이렇게 해야 되나? 자, 한번 가봅시다. 안 되네요. 어, 아니, 미친. 이거를 연결을 해야 되는 건가? 혹시? 잠깐만. 야, 이거 너무 장난을 쳐놨다. 아트를. 이거 좀 어려운 게임이네요. 처음엔 되게 쉬웠는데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